아, 해자까지 한다고? 아난탈 이지가 근데 무슨 뜻이야 도대체? 혹시 이거야? 스킬 이름도 같아. 크롭 핵 락. 아, 네이버 웹툰이구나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건 줄 알았네. N인 줄 알았네. 뭐요?
이그래 간식 좀
아, 리븐 바텀 온다는데 이거 왜 이래 얘들아. 아니, 바텀한테 지랄이야. 정글 따라다녀. 아, 해자까지 한다고? 아, 얘 왜 날 따라다녀. 이거 미치겠. <laughs> 꺼져 좀! 아니, 만만한 게 원딜이야, 만만한 게. 아니, 근데 요즘 제재 빡세져서 이러면 안 되지 않아요? 아니, 라이어 정신 차렸는데 이러면은 너 진짜 큰일 난다. 아, 이제 끊겼다. 와. 아니, 근데 왜 날 따라다니는 거야? 씨발! 정글이랑 싸워놓고 나 한마디도 안 했는데 왜 나한테 지랄이야? 아난탈 이지가 근데 무슨 뜻이야 도대체? 혹시 이거야? 스킬 이름도 같아. 크롭 핵 락. 아, 네이버 웹툰이구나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건 줄 알았네. N인 줄 알았네. 진짜 야, 나 이 판에 룰루 궁을 한 번을 못 받았어. 한 번을. 이게 말이 돼? 너가 문제야, 이 병신아! 아이고야! 아이고, 이렇게 날 먹을. 아, 근데 나 신발 못 사는데 단검 사야지? 물약 하나 더 사야지? 나쁘지 않습니다. 일단 미포가 배리어를 뺐던 걸로 아는데 이게 뭐하니? Are you crazy? 마오야 되겠어?
난 더 이상 도망치지 않아.
턱. 이겼다. 이겼다! 야, 미니언이 많은데 그렇게 들어오면 안 되지, 얘들아. 안 되지!
길이 정조준력
이게 뭐하니?
피할 줄 알았지.
미포 혹시 멘탈 붐? 카이사한테 맞딜을 해?
사냥하기 딱 좋은 날이야.
잘 가세요. 아, 더블 킬! 뭐 하시나요? 왜 먼저 때리세요? 미포 지금 다이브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? 아니 이런 엉망진창 이거 다이브 뭐야?
나무잖아. 정말 어디서 봤는데.
아 근데 미포가 진짜 뒤지게 못하는 게 얘는 피바를 선으로 뽑으면 안 돼. 정수를 뽑아야 돼, 얘 같은 애들은. 텅!
공화를 앞으로 내 피부는 생존으로 기절.
아 근데 아칼리랑 쉔이랑 비슷하게 생겨서 누가 누군지 모르겠네. 오빠 간다! 오빠 왔어요! Quadra kill! Pentakill? 아씨. My pentakill이 꾸역꾸역 버티다가 뒤지네. 좋냐 좋냐. 갈게 갈게.
분노는 버려라. 아무
비용신!
싸움
아칼리아 될 것 같아?
난
난 강심장으로 존냐까지 아꼈어. 아! 야, 이 자식아. 안 된다, 임마. 아, 제제야! 하, 진짜 미치겠다. 힘들다, 힘들어, 얘들아. 아.
세트 핑 찍는 거 진짜 왜 이렇게 혈압 오르냐? 와 진짜 통나무 위에서 이 새끼들 춤추다가 지금 어? 와 그 힘들어서 잠깐 내려놨더니 이걸 내 탓을 해? 내가 뭐 어디까지 해줄까? 뭐 1대5 한 너 pentakill 해줘야 지금 만족할 거야? 아 에어본을
나와
이 새끼들 나만 문다. 꺼져. 꺼지란 말이여. 바로 먹는다고 뭐 달라질 것 같아? 없어. 아 진짜 힘들다. 진짜 힘들어. 자, 할 거 뻔히 보였기 때문에 자 한번 더.
우린 스스로의 소원을 결정해야 해.
말자 어디가 또. 아 진짜 미치겠네. 하 진짜 이거 조금만 실수하면 뒤진다. 야 근데 top에 왜 텔 탔어? 아니 말자야 너 진짜 뒤질래? 아니 뭐 얼마나 죽어야 너는 그만 뒤질래? 지금 10death 달성이야. 아 진짜 너무하네 이거.
결정.
Pentakill! 아이 씨발로마. 아! 하! 나 진짜 미니언 먹을 거 다 포기하면서 계속 합류해서 죽여주는데 이것도 이겨줘? 이거 해주는 거야?
이 껍질책은 그들과
기용신. 야 W 절대 시야요.
정조준 발사.
얘들아 제발 그만 물려라. 정말로 나 힘들다. 나 이러고 집에 오늘 잠 못 잔다 얘들아 진짜로.
긴장을 놓치지 않고 먼저 공격한다.
아 뭐 얼마나 더 맞아줘야 니네는 그만 뒤질래? 진심으로.
공허도 이 사실을 알고 있다.
아, 근데 진짜 씨. 또 시작이네, 또 시작이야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왜 그래? 내가 뭐 어디까지 해주길 바라는 거야, 얘네는.
하나 찾았고.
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
아, 씨. 그만해, 좀! 아, 나 진짜 너무 힘들어, 얘들아. 진짜 미안해, 내가.
파괴했습니다.
아, 제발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제발 끝내자, 제발.
파괴했습니다.
아, 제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존나 역겨워, 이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진짜. 나 78,000 딜 넣었다, 얘들아. 말자, 자르반 나 안 준 거 봐라. 근데 이 불치는 올라갈 애야. 왜냐면 나 진짜 미친듯이 지켜줬어. 얘는 서폿만 하면 그냥 올라갈 듯? 정글하지 말고. 그러니까 원딜만 뒤지게 봐줘. 올라갈 애야, 얜.